기도는 전능자 하늘아버지의 무한한 자원을 쌓아둔 하늘 창고를 여는 믿는 자의 수중에 있는 열쇠이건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찌하여 기도하기를 싫어할까요?
기도는 전능자의 무한한 자원, 하늘 보화, 보물 창고, 없는 것이 없는 하늘 보배 창고를 여는 믿는 자의 수중에는 열쇠다. 기도는 그 기도의 열쇠를 마음대로 따서 무엇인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람은 그 열쇠를 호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면서 새빨갛게 녹이 슬어가지고 그러다가 길거리에 떨어뜨려버려요. 여러분, 그 열쇠를 자꾸 사용해서 번쩍번쩍한 열쇠가 되게 하셔서 윤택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부요롭게, 윤택하게. 얼굴이 항상 환해가지고.
우리는 진정한 기도로 말미암아 무한하신 자의 마음과 연락됩니다. 비록 기도하는 그 당시에는 우리 하나님의 얼굴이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보시고 계신 현저한 증거는 볼 수 없을지라도 그가 그렇게 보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비록 우리는 그가 우리를 만지시는 것을 감각하지 못할지라도 그의 손은 사랑과 긍휼로서 우리를 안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기도로 말미암아 무한하신 자의 마음과 연락되는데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정과 정이 들고 사랑과 사랑이 연결이 돼요. 거기 팔십구, 구십삼 페이지 밑에서 둘째 줄부터 줄을 치시기 바랍니다. 비록 기도하는 그 당시에는 우리 하나님 얼굴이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보시고 계신 현재는 증거는 볼 수 없을지라도 그가 그렇게 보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멘.
비록 우리는 그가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쓰다듬어 주신 것은 감각하지 못할지라도 그의, 그의 손으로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안찰하시고 어루만져 쓰다듬어 주신 것은 사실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갓난 애기가 아빠가 포대기 안고 까꿍까꿍 하는 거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이제 나와가지고 포대기 속에서 오줌똥 싸는 애기가 아빠가 까꿍 하는지 엄마 까꿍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아빠가 그렇게 끌어안고 까꿍까꿍 하는 것은 사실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본인은 몰라도 말이에요. 또 아빠가 끌어안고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볼을 비벼주고 애기는 몰라요. 아버지가 그런지 동네 사람이 와서 그런지 무슨 어? 누가 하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사실이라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골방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아빠, 제가 이러이런 일이 있어요. 좀 도와주세요. 사랑과 긍휼을 쳐다보신 그 아버지 얼굴 모습 우리는 보지 못할지라도 그렇게 보신 건 사실이고, 골방에 무릎 꿇고 앉아서 아빠께 아뢰는 자녀들을 어루만지고 등을 어루만지고 머리를 쓰다듬는 것은 우리 육안으로는 육체의 감각으로는 감각하지 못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사랑에서는 그렇게 쓰다듬어 어루만져 주신 건 사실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이렇게 좋으신 친아버지 이제 만나셨으니 절대 떠나지 마시고 그대로 하늘까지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좋으신 친아버지를 떠나서 우리가 왜 그렇게 육십 년 동안 방황했냐 말이에요. 벌벌벌 떨면서 중보자 예수만 찾아다녔었고 말이에요. 감히 하나님께 기도도 못하고 말이에요. 참 처참한 종교입니다. 그렇게 무서운 종교 안에서 얼마나 우리는 우리 친아버지 손을 놓고 고아로 다니는지 몰라요. 이젠 여러분은 정말 돌아온 친자녀입니까?
아멘.
그래서 호세아 십일 장 삼 절에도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가 누구예요? 내가 우리 아빠예요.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저희가 나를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에게 걸음마를 가르치고 하늘 가는 걸음마를 지금 가르치고 계십니다. 또 팔로 안아줄지라도 저희가 내가 저희 친아버지인 걸 모르고 산다고. 또요.
우리는 가정 안에서 기도할 것이요 무엇보다 은밀한 기도를 등한히 하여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골방에서 기도할 것이요 당신의 매일의 업무를 행할 때에도 당신의 마음을 자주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십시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도 이렇게 함으로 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에녹이 동행한 것도 손잡고 동행한 게 아니라 기도로서 서로 마음과 마음을 통하면서 다닌 것이 에녹의 동행생애였다 이 말입니다. 또요.
형제여 자매여, 당신은 당신의 소원과 기쁨과 슬픔과 염려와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당신은 그를 괴롭게 하거나 피곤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그는 당신의 자녀들의 요구에 대해서 무관심하시지 않으십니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신이라.
예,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제발 친아버지께 모든 소원을 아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께 아무리 하루에 백 번, 천 번 기도해도 그분을 괴롭혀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우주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천 번만 기도해도 야 귀찮다고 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시고도 왜 그것만 구하느냐, 좀 더 큰 걸 구하시지 말이에요. 늘 그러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쓰신 받으신다 했어요. 여러분, 오늘날 세상 교회들은 하나님은 전부 삼층 하늘 보좌에 부처로 만들어놨어요. 그럼 맨날 예수만 붙들고 다녀요. 그 예수도 가짜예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는 우리 곁에서 머리털까지 세신 받으신 자상하신 우리 친아버지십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 삼층 보좌 까만 얼굴도 안 보이고 서로 죽는지 사는지 아픈지 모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에게서 흰머리가 몇 개인지 검은머리가 몇 개인지 노랑머리가 몇 개인지 다 세시는 아버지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천 전에 제발 너는 저 유대 교리를 버리고 내 말을 들으라고. 하나님은 이처럼 너를 사랑했고 내게서 다 너를 돌보시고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다고 그렇게 가르쳐줘서 홀랑 다 그 잊어버리고 거짓것만 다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 해도 이 세상에 자기 자식의 머리털 몇 개인가 세는 사람 세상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또 부모는 자식이 밤에 자다가 죽는지 사는지 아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는 졸지도 주무시지 않고 자녀를 돌보신다 했습니다. 왜 그러신 아버지께 우리 소원을 아뢰지 않을 필요가 있습니까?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그의 사랑의 마음은 우리의 슬픈 일을 보거나 그 슬픈 일에 대한 말만 들어도 민망히 여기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번뇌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에게 내어놓으십시오. 그분이 감당하시기에 너무 과대한 것은 없습니다. 그 까닭은 그가 세계들을 붙드시고 우주의 모든 사건을 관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소라도 우리의 평강에 관계되는 일은 그것이 아무리 사소할지라도 그가 주목지 않으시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경험 중에 어떠한 사건이 너무나 흉악하다고 하여 그것을 보시지 않으시는 것이 없고 아무리 복잡한 문제라도 그가 풀기에 너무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당신의 자녀 중에 지극히 작은 자가 당하는 어떤 재난이나 그들의 심령을 괴롭게 하는 어떤 근심이나 기분을 좋게 하는 어떤 기쁨이나 입술에서 새어나오는 어떠한 진정한 기도라도 우리의 천부께서 그것을 못 본 채 하시거나 거기에 직접적으로 관심을 두시지 않으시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 우리의 사건이 어떻게 험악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환난 궁지에 몰릴지라도, 또 우리가 우리에게 닥치는 아무리 사소한 문제라도 이 친자녀 막둥이들에게 평강에 관한 문제라면 아무리 작은 사소한 문제라도 친아버지가 직접 나타나서 해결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무슨 예수를 통하고 천사를 통해서 아니고 직접 우리에게 나타나서 해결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너희는 나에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여기 있다 하고 나타나겠다. 우리 아버지는 참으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 아버지십니다.
아멘.
이렇게 좋으신 친아버지께 여러분 왜 그렇게 직접 나타나신가? 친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친딸이기 때문에. 아, 우주 저 하늘을 다 잊어버렸어요. 내 기쁨은 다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귀염둥이 아들, 딸이 어린이를 당할 때 가만히 계시겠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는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십니다. 하나님과 각 사람과의 관계는 그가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는 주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명료하고도 완전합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 아버지께서는 오십억 자녀가 이 지구에 산다고 생각 안 해요. 이 지구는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시다시. 잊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많다 해서 자녀가 열 명, 열두 명, 열다섯이라 해가지고 부모가 야, 다 모여라. 너희들이 숫자가 많아서 내가 하나씩 사랑할 수 없고 오늘부터 도매금으로 사랑한다. 그렇게 사랑할 수 있어요? 아무리 자식이 많을지라도 부모는 개인의 아버지십니다. 개인의 어머니시고, 큰 자식은 새콤한 무를 좋아하고, 둘째 자식은 달콤한 무슨 감을 좋아하고, 셋째는 무슨 사과를 좋아하고, 식성과 개성과 그 취미를 다 틀어서 일대일로 사랑해 준다 이 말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아버지께서도 오십오 자녀가 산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만 사는 같이 그렇게 사랑하신다 이 말이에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을 절대로 도매금으로 생각하면 그건 큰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지금도 젊지만 더 젊을 때 저기 충청도에서 살다가 시골 생활 더 깊이 들어갔다 해가지고 하동골짜기로, 지리산 하동골짜기로 갔어요. 충청도 사람이 경상도 가서 처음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지방에 뭐 지상에 누군지 면장이 누군지 뭐 지방장관들도 모르고 이제. 근데 그때가 삼십, 그때 스물아홉인가 하여튼 그 얼마 때인데, 그때 예비군법이 삼십 세까지 갑호부대라 해가지고, 갑호부대는 만약 유사시는 현역군과 똑같이 전방에 가서 싸운다는, 싸운다고 해서 그걸 창설했어요. <clears throat> 규율이 엄해요. 근데 갑호 비상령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쪽지를 받아보니까 주일날 공여섯 시, 새벽 여섯 시 현역 부대로 도착해가지고 거기서 훈련을 받는 겁니다. 자, 나는 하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늘, 우리나라를 법을 지켜야 할 텐데, 이 세상 나라 법은 주일날, 거룩한 주일날 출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두 법이 딱 부닥친 거예요. 뭐, 그건 뭐, 얘기할 거 없죠. 난 우리나라 법을 지켜야 하니까. 그걸 안 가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 제가 설교 아니라 딴 사람이 설교했는데, 자, 사실 나는 우리 아버지 법을 따라서 주의를 지키고 거기를 안 갔, 안 갔지만 마음이 두려운 마음이 몰려온다 이 말입니다. 그 가포부대 그 비상령을 이유 없이 불참하고 거역하면 영창 가야 돼, 영창. 감옥에 가서 살아야 돼. 자, 타관객지에 충청도 순진한 사람이 경상도 타관객지에 와가지고 처자식은 딸렸는데 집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만약 형무소 간다면 누가 어린 것들을 처자식을 돌볼 것인가. 그런 문제가, 인간적인 문제가 딸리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서 얼마나 또 고통할 것인가. 그런 문제도 딸려요. 이것이 사단이 자꾸 너 뭘 그렇게 적당히 믿지 그랬었냐고 막 사단이 가서 자꾸 와서 속삭이는 거예요. 그게 두려운 마음이 생겨요. 큰들이 예배 드렸는데 남이 설교 하는 시간인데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아버지께서 응답해 주셨어요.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예. 자, 그 비상훈련에 불참하고 주일날 가서 앉아있는데 두려움이 엄습하고 내 기도하니까 아버지께서 이 말씀으로 응답한다 이 말입니다. 아들아, 사람을 두려우면 올무에 걸리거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래서 아멘 아멘 계속 그 말씀만 해주는 거예요. 너는 염려하지 말라고, 사람 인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인간 무서워하지 말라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안전하다. 아빠가 든든히 지켜준다. 아멘 아멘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설교는 안 들어오고 그 말씀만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예배드리고 이제 집에 와서 앉았는데 웬걸 아니나 다를까 심리가 넘는 데서 중대장이 막 서무기를 하나 싣고서 사이카 타고 쫓아올라왔어요. 삼계면에서 집합인데 그때 양보면인데 우리 면이 양보면인데 양보면에서 간 사람이 삼계면에서 전부 팔백 명 집합해가지고 운, 저, 훈련하는데 칠백구십구 명이 와가지고 딱 하나 빠진 거예요. 그래서 양보면. 그래가지고 중대장이 가서 현역 부대장한테 가서 서류를 뒤밀려고 하니까 하나가 빠졌다고 서류를, 서류를 팽개쳐가지고 받지도 않고 해가지고 그걸 들고 쫓아온 거예요.
그래서 중대장이 이렇게 와보더니 깜짝 놀란 거예요. 아, 이 사람, 아니 어디 출타했더니 어디 아파서 누워있는 줄 알았지? 이렇게 멀쩡하니 빈들빈들 놀고 앉는 건 처음 봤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 뭐 이런 사람이 있냐고 하면서 그냥 엄포를 놓고 협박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응? <clears throat> 어이가 없는 거예요. 막 이제 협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권세와 싸울 때는요, 단단히 야무지게 싸워야지 시원찮게 어중간하게 싸웠다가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사탄의, 사탄은 고주박이, 충청도 고주백이라고 이 강원도는 고주발이라고 합니다. 나무 뜬클, 나무 변하고 썩은 나무 있죠, 밑에. 소나무 변한 다음에 썩은 나무. 이 나무꾼이 도끼를 지게다 얹어 갖고 와서 나무 뜬클 빼러 가서 이제 한번 탕 치면 흔들흔들한 것은 아예 요거 흔들리는 거 아니라 계속 차에 빼버려요. 근데 한번 탕 쳐서 껐다가 있는 나무는 아예 포기하고서 지게다 덫을 얹어가지고 딴 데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굳세게 어둠의 세력과 싸워야 합니다. 뭐 내가 성경, 엘리야복 성경에 갔더니 뭐, 뭐 틀린 말이 없더라. 옳거니 요거 별거 아니면 해가지고 들이쳐요. 확고부동하게 말씀해야 굳게 선다 이 말이에요. 내가 그 중대장 보고 그랬어요. 우리 형제들은 이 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주의를 지키다 칠 년씩 형무소 간 사람도 있다고. 나도 그럴 각오로 있다고 말이에요. 자, 하루 주의를 지켜서 칠 년 형무소 갈 각오로 앉은 사람 뭐라고 할 거예요? 야, 야, 아이, 가자, 가자. 두 번 상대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아, 이런 사람하고 뭐 얘기할 수가 없다. 아예 서무계를 가지고 데리고 가요. 아예 뭐 저 사람 아주 상대 못할 사람이야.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중대장에 데리고 가서 서무계를 담배를 사주면서 네가 가서 머릿수를 좀 채우라고 해가지고 대신 들여보니까 대신 어디냐고 막 더 호통쳐가지고 현역부대 대장한테 혼이 나가지고 쫓겨나왔어요. 이젠 경찰하고 중대장이랑 왔어요. 와가지고 경찰에 오더니 아이 당신은 어떻게 그러시냐고, 영창 가려고 그러냐고, 빨리 예쁜 복 입고 나오라고 말이에요. 그때 이제 야무지게 말해가지고 떠나갔어요. 근데 비는 철철 오는데 참 얼마나 내가 그들이 불쌍한지, 이야, 정말 내가 저들을 저렇게 고생하는 사람들 보니까 정말 인정이 가려서 견딜 수가 없어요. 이야, 나 때문에 아무 죄 없는 저 사람들이 저렇게 고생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저들을 고생을 않게 해주고 참 미안하다고, 어? 저들을 해결해 준다면 내가 우리 아버지 법을 범해야 되겠고 참 딱해. 그러나 원칙은 가혹하다겠습니다. 정과 욕심, 인정과 사랑을 초월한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너무 딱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저녁 때가 됐는데 면 병사가 뛰어올랐어요. 당신 가자고 말이에요. 끌려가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가자고 말이에요. 그래서 갔어요. 면에 갔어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화가 나는지 흥분해가지고 가면서 뭐 패스보도에는 뭐 여러 가지 우표도 흘리고 뭐 흘리고 돈도 흘리고 막 흘려요. 그러면 쫓아가면서 주스면 이것도 흘렸다고 또 주워 또 흘려. 얼마나 막 흥분이 되는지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막 가면서 면에 딱 도착했는데 처음 객지 가서 살기 때문에 면장이 누군지 몰라요. 어떤 부리부리한 사람이 나오더니 막 탁자를 치면서 이 교회가 지역사회 발전을 이바지한다고 하더니 이 모양 이 꼴이냐고 우리 면은 당신 때문에 아주 아주 영 형편없이 됐다고 막 딱 전하면서 그래서 이분이 지서장이라냐 우선 이제 앉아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면장이래요. 근데 이 면장이 면 변사, 병사 보고 이 사람 좀 주먹으로 때려주라고 치라고 했는지 시켰는지 모르지만 아 그 면장이 그러고 가더니 아까 나 끌고 온 병사가 주먹질해 나한테. 참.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야, 이 하나님 친아들이 이렇게 이런 짓 이런 짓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불쌍한지 하도 불쌍히 쳐다보고 있었더니 음, 이 사람 참 노자. 자, 욕을 해도 반응이 있고 주먹질해도 그렇게 자기를 오히려 불쌍히 쳐다보고 동정하고 있으니 이거 참 재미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먹질하다 재미도 없으니까 그거 집어쳐요. 아, 그러더니 이제 또 가자는 거예요. 어디 가냐면 현역 부대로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옷 예배 드리던 사복을 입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현역 부대 대장이 누구냐면 정말 악명 높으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현역 부대 대장은 얼마나 무서우냐면 군대 다 중위 대위로 제대해가지고 군복 벗고 예비군 중대장 노르던 그 중대장들을 구두밭질을 막 앞정에 차고 주먹으로 볼을 치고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그 예비군 중대장들을 그렇게 과거 자기 선배들이 오히려 과거에 제 군대 육군 대위 중위 제대했으니까 지금 뭐 중령 어? 대령보다 오히려 선배도 있다 이 말입니다. 아 그런 사람을 막 발길 차고는 이렇게 그래서 아주 악하다고 소문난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지금 뭐냐면 별을 따기 위해서 지금 돌을 닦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완전히 백 퍼센트 집합시켜야만이 별 따는데 한 점이 올라가는 것인데 이 쫄병 하나가 주일 지킨다고 나와가지고 칠백구십구 명 집합하고 하나가 빠져가지고 지금 이를 갈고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러니 그 무서운 사자굴에 들어간 몸이 됐으니 겁이 안 나겠어요, 여러분?